라부부 밥을 만들 거예요. 일단 여기 삼양, 삼양라면 이거 중국 버전이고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는 나중에 하고, 일단 라부부가 브로콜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브로, 브로, 브로콜리? 아무튼 그, 아, 그것도 준비했어요. 마요네즈 소스 여기에 담아서 같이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나중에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연유 두 개만 해서 아, 이렇게 두 개만 해서 갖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야! 왜 불렀어? 아니, 안 불렀는데. 아, 맞다 맞다. 아무튼 책상 라부부 맞아. 너가 좋아하는 브로콜리랑 라면이, 라면, <clears throat> 아무튼 라면이랑 마요네즈 소스 먹으라고 이렇게 준비해놨어. 맛있게 먹어. 고마워. 냠냠냠냠냠냠. 음, 맛있게 다 먹었다. 안녕. 이번엔 오늘은 마숑이의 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열어? 아, 됐다. 아! 음, 마숑이가 뭘 좋아할지. 마숑이는 일단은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마롱이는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시멜로우를 굉장히 간식으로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마숑이에게 마, 마시멜로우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도넛도 좋아하기 때문에 도넛도 넣어주겠습니다.
안 넣어? 그럼 내려간다. 제가 제가 보지 않았어?
응. 응. 그리고 아.
뭐야? 아이고, 담요를 깔았어.
그리고 라면을 같이 해주겠습니다.
그건 누구야? 책상은 누가 가졌어? 어.
아, 간식을 이렇게 줄게요. 얘는 안 되거니. 자, 그럼 이렇게만 주겠습니다.
배고파, 빨리 줘.
알겠어, 기다려봐.
배고프다고.
야이!
<laughs> 죽어버릴 거야.
안 돼. 오늘 혼날 거야.
조종당하고 있어.
자, 도넛이랑 먹어.
음, 음, 어, 뭐야. 없어졌어. 에라이. 안녕.
건네 빨리 좀.